할렐루야. 한 주간도 평안하셨죠? 오늘 고린도전서 10장 1절에서 13절 말씀을 통해서 영적 긴장을 늦추지 말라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롤러코스터를 타본 적 있으신가요? 저는 이 놀이기구를 그다지 이렇게 좋아하지는 않아서 많이 타보지는 못했습니다. 특히 롤러코스터나 아니면은 그 바이킹처럼 속도나 어떤 낙하 이런 것들을 즐기는 기구들은 그 앞에만 가도 제 몸을 극도로 이렇게 긴장을 시키기 때문에 그 기분을 별로 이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저와는 좀 다른 사람들은 오히려 반대로 그런 긴장감이나 스릴을 좋아하겠죠. 저는 그닥 좋아하진 않지만 아주 이런 그 긴장감이나 스릴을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면 난이도가 훨씬 더 높은 놀이기구에 도전도 하고 또 더 나아가서 번지점프나 스카이다이빙 같은 익스트림 스포츠를 즐기기도 할 것입니다. 사람마다 그 긴장감을 느끼는 정도가 달라서 그런 것인데요. 하지만 이 긴장감을 느낄 때에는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하면 우리가 긴장을 느끼면 몸의 근육들이 수축이 되면서 경직이 됩니다. 그리고 심장 박동이 빨라지고 또 스트레스 호르몬의 일종인 코티졸의 분비가 활성화가 되죠. 또 그 손과 발에는 땀이 나기도 하고 또 감각신경들이 아주 예민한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만 놀래켜도 그 심장이 떨어지는 줄 알았다라고 하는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또 시야가 이렇게 좁아져서 그 주변의 것들을 잘 살피지 못하게 됩니다. 이렇게 흔히들 우리 초보 운전자들이 긴장을 많이 하게 되죠. 그러면 이제 초보 운전자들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는 오로지 앞만 보고 운전을 하지 이 사이드 미러나 혹은 이제 룸미러를 거의 이제 보지 못하는 그런 경우와 같습니다. 이런 긴장 상태가 오래 지속이 되면 그 뭉친 근육들로 인해서 통증이 생겨나고 또 스트레스 수치가 증가함에 따른 피로감이 굉장히 커집니다. 그리고 또 날카로워진 이 감정들을 조절하기가 어려워지죠. 그래서 긴장으로 가득한 사람이 쉽게 화를 내는 이유도 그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나친 긴장은 오히려 그 독이 되어지고 몸에 좋지 않다라는 것이 정설이죠. 시험을 앞둔 수험생이 지나치게 긴장을 하게 되면 자기가 가진 실력을 100% 발휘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긴장감에 대해서 좀 부정적으로만 이야기를 드린 것 같네요. 그런데 이 긴장감이라는 것은 꼭 그렇게 부정적인 것만은 아닙니다. 지나친 긴장은 확실히 우리 몸과 마음에 무리를 주는 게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긴장이 아예 없다고 해서 꼭 좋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지나친 긴장과 반대로 아무런 긴장이 없을 때에는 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부주의한 실수가 생기기가 쉽고 또 안전사고의 위험도 굉장히 커진다라는 것이죠. 사실 대부분의 많은 그 사건 사고들 또 뭐 이렇게 아파트가 붕괴되어지고 뭐 이런 그 사람들의 어떤 사람들로 인해서 생겨나는 그런 일들을 보면 대부분은 이런 그 안전 불감증, 그러니까 너무 긴장이 풀어진 상태에서 당연히 살폈어야 할 것들에 대하여서 제대로 살피지 못함을 통해서 벌어지는 그런 일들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적당한 긴장은 필요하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적당한 긴장은 우리 몸을 그러니까 신속하게 반응할 수 있는 그런 상태로 준비를 시키고 또 목적하고 있는 그 현재의 일에 아주 집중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고 또 집중을 흐트리는 여러 요소들을 이렇게 스스로 제어하게 만든다라는 거죠. 오늘 여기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바울의 편지 글을 통해서도 우리의 영적인 면에 있어서도, 그러니까 육적인 면뿐만 아니라 영적인 면에 있어서도 적당한 긴장, 그러니까 긴장이 아예 없는 것도 아니고 너무 지나치게 긴장하는 것도 아닌 적절한 긴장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대하여서 여러분이 성경책에 보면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라고 하는 소제목이 달려 있을 겁니다. 바울은 우상 숭배에 관하여서는 이미 그 고린도전서 8장에서 자세하게 이야기한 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눈으로 잠깐 8장으로 돌아가서 읽어보시면 이 8장에서 말하는 우상 숭배의 문제는 주로 시장에서 사 먹는 고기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 당시 그리스인들이 먹던 고기는 대체로 신전에 바쳐졌던 그런 고기들이 시장으로 나온 것이었는데요. 고린도 사람들이라고 해서 예외는 아니었고, 문제는 이제 새롭게 기독교인이 된 헬라인들이 이 우상숭배, 다시 말해서 신전에 바쳐진 고기를 사 먹어도 되느냐 안 되느냐 하는 논쟁이 이 고린도 교회 안에서 벌어졌던 것입니다.
우리도 이제 뭐 추석이라든지 혹은 설과 같은 명절이 되면 차례나 제사상에 올린 음식을 두고 기독교인은 이것을 먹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하는 문제로 이렇게 논쟁을 벌이기도 하죠. 바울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우상은 그 자체로는 하나님 외에는 신이 없기 때문에 아무 의미가 없는 거다. 그러니 본래 존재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신전에 바쳐진 것이라고 해서 음식이 무슨 죄냐? 음식은 아무 상관이 없다. 그러니 마음껏 먹어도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자유를 좀 더 강조했다라고 볼 수도 있죠. 근데 그 뒤에 이어서 바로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그런데 믿음이 약한 사람들이 있어서 그 일 때문에 시험에 들게 되어지는 일이 생긴다면 바울 자기는 그 고기를 먹지 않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자, 믿음 안에서 음식에 대하여서 자유롭되 만일 누군가가 그것 때문에 시험에 든다면 그런 이들을 위하여서 내 자유를 좀 유보하겠다, 그런 입장인 거죠. 바울은 그래서 고린도전서 6장에서 말하기를 모든 것이 내게 가하고 모든 것에 내가 얽매임이 없지만 그렇다고 모든 것이 다 유익한 것은 아니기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자유함이 누군가에게 해가 되어진다면 나는 그것을 잠시 유보하거나 절제하겠다. 이 얘기를 합니다. 흔히 우리 뭐 기독교인들이 술을 마셔도 되냐 안 되냐 뭐 이런 문제를 가지고도 이렇게 다투기도 하는데, 바울의 표현대로 하자면 자유하십시오. 사실 이것은 뭐 되고 안 되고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그것으로 인해서 스스로 시험에 빠지거나 타인을 시험에 들게 하지 않도록 우리 스스로를 잘 다스릴 수 있느냐 하는 것에 더 중점을 두라는 얘기입니다. 즉 너무 지나쳐서 누군가에게 불편을 끼치거나 그 모습이 정말 아름답지 못하다면 절제할 수 있는 그런 모습도 가져야 한다라는 얘기죠. 바울은 8장에 이어서 10장에서 다시 한번 이 우상숭배에 관한 이야기를 합니다. 8장에서는 좀 구체적인 문제였었던 이 고기를 사 먹느냐 마느냐 하는 문제를 언급했지만 10장에서는 훨씬 포괄적인 문제를 언급합니다. 그래서 이것에 좀 더 접근하기 위해서 이 바울이 설명하고 있는 배경을 좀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0장을 시작하면서 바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인도로 홍해를 건넌 사건을 언급을 합니다. 2절에서 바울은 이 사건을 새로운 시각으로 해석을 하는데 그것을 바로 세례로 재해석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홍해를 건넌 것과 예수님의 그 십자가와 함께 죽고 또 그의 부활과 더불어서 다시 거듭난다라고 하는 의미의 세례를 이렇게 일치시켜서 해석을 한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구원하신 이스라엘 그 백성들을 오히려 이제 좀 이렇게 뭔가 못마땅하게 여기는 그런 일들이 생겨나죠. 무슨 일이 생겨났냐면 이렇게 이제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애굽에서 탈출하게 하시고 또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광야에서 먹이고 입히신 한없는 은총을 내려주셨던 그 이제 이스라엘 백성, 그 은혜를 입었던 하나님으로부터 이 은혜를 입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하나님의 그 이 심판 속에서 이 광야에서 모두 죽어버린 거죠. 그래서 그 시체들이 여기저기에 흩어지게 되었다. 이제 이렇게까지 그 5절에 보면 말을 하고 있는데, 왜 그런 일이 생겼느냐? 바울을 따르면 악을 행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 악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우상숭배였다라는 겁니다. 바울은 여기에서 이제 출애굽기 32장 6절의 말씀을 그대로 인용을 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백성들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 즉 우상숭배가 음행으로 이어졌고 그 결과로 23,000명이 죽었다. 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시험하다가 뱀에 물려서 죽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불평을 하다가 하나님의 사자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다. 이제 바울이 계속 이런 예들을 제시하면서 홍해를 건너고 세례를 받아서 구원을 받았다라고 해서 악을 행해도 된다 라고 생각하는 것, 즉 영적인 긴장을 늦추는 것, 이것이 얼마나 위험한가에 대하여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긴장의 끈을 늦추지 말아라. 너희들이 홍해를 건넜다라고 해서 세례를 받았다라고 해서 구원을 입었으니까 이제 마음대로 살아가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 안일한 마음들을 버려라. 이렇게 말을 하면서 12절에 그 말씀을 우리들에게 들려줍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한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여기서 선줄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누구인가? 학자들에 따르면은 이 당시 고린도 교회의 상황 속에서는 영지주의자들을 지칭한다라고 말합니다. 제가 이제 영지주의자들에서 언젠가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하나님을 믿은 사람들은 이미 이제 세례를 받고 성만찬에 참여하여서 구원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이제 이 세상에서는 어떤 식으로 살아가도 더 이상 구원과는 상관이 없다. 그러니까 뭐 아무렇게나 살아도 이제 구원은 천국은 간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죠. 자, 어떤 의미에서 보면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을 뭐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자유함을 입은 그런 자유인에 가까운 사람, 그런 모습으로 이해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말하고 있는 그리스도인의 자유란 과연 그런 것인가? 아니라는 거죠. 그리스도인의 자유는 오히려 서로를 섬기는 사랑의 종노릇, 즉 스스로 사랑의 노예가 되는 것에 가깝다라는 겁니다. 사랑하게 되면 나보다 사랑하는 이를 먼저 생각하게 되어지고 더 배려하게 되어져서 스스로의 자유를 내려놓게 되는 것이 인지상정이라는 거죠. 그래서 신앙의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은 우리가 자유인이지만 죄로부터 해방함을 입은 그런 사람들이지만 내 마음대로 살아서 자유인이 아니라 기꺼이 자기를 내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기에 자유인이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마음껏 할 때에도 우리는 기쁨을 누리죠. 그래요. 맞아요. 그런데 누군가를 위해서 자기 자신의 시간을 드리고 자기 몸을 헌신하고 자기의 가진 소유를 나눌 때에도 우리는 큰 기쁨을 누립니다. 한편으로는 내 마음대로 해서 기쁨을 누리는 것이 있다면 또 한편으로는 나의 것을 포기함으로써 누리는 기쁨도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은 어떤 기쁨을 취하시겠습니까? 사실 올바른 신앙생활이란 이 두 가지 기쁨을 잘 그 균형을 유지하는 것, 밸런스를 잘 유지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요. 자기를 돌보지 않고 지나치게 타인만을 위한 삶을 살아가고 그것이 진짜 뭐 그 참 행복, 참 기쁨, 참 자유가 주는 그 해방 이런 것이라고 포장을 해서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엄밀하게 이야기해서 그렇지 않아요. 만일 우리가 타인만을 위해서 자기를 온전히 다 자기의 삶은 온데간데 없이 타인만을 위해서 살아가다가는 탈진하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자기만을 위해서 살아가면 너무 지나치게 이기적이 되어져서 자기를 제외한 나머지 모두를 적으로 만들기가 쉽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이 두 가지의 기쁨, 이것 사이에서 적절한 균형을 가질 수 있어야 돼요. 우리에게서 구원이 이미 주어졌다. 이것은 은혜와 감사로 여기어야 하는 것이지 내 손에 들어온 물건처럼 생각해서는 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흔히들 결혼하기 전에 남자와 결혼한 후에 남자가 참 이 아내를 대하는 방식이 극명하게 대조가 된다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 아내들이 좀 서운해하면서 하는 말이, 어휴, 나는 뭐 이미 잡은 물고기라서 거들떠도 안 보나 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경우들이 있다고 하는데, 만일 우리가 영지주의자들과 같은 인식으로 삶을 살아간다면 마치 구원을 이미 잡은 물고기처럼 취급하는 그런 것과 같습니다. 그런 이들에게 있어서 신앙과 삶의 일치라고 하는 것은 찾아볼 수가 없겠죠. 신앙적인 고백과 삶이 따로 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를 아름답게 지키겠다, 이렇게 이제 고백은 하고 있는데 그 창조한 세계가 허물어지는데도 그것을 전혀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 우리가 지난주에 보았던 것처럼 이 고통당하고 신음하고 있는 피조의 세계를 바라보면서 아무런 감정, 미안함의 감정을 느끼지 못하는 것, 이와 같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세상의 모든 생명은 하나님의 형상으로부터 지음받았기에 귀하고 소중하다. 이렇게 고백은 하고 있는데 소외되고 억압받는 사람들을 보면서는 나와 상관없는 그런 사람들로 치부하고 살아간다는 겁니다. 또 하나님은 죄와 악을 미워하시고 공의와 정의가 물같이 흐르는 것을 기뻐하신다라고 고백은 하고 있는데 정작 자기 삶에서는 자기 양심을 속이고 같은 길이라도 같은 일이라도 남이 한 일은 죄가 되고 자기가 한 일은 뭐 용납될 수 있을 만한, 관용이 베풀어질 만한 그런 괜찮은 일로 여기면서 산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면 안 돼요. 우리의 영적인 긴장이 그냥 허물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죄가 죄인 줄도 모르고 악이 악인 줄도 모르고 하나님 앞에 범죄를 행하면서도 뻔뻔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믿음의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이미 구원에 이르렀으니까 사실 생각해 봅시다. 이미 구원에 이르렀다라고 말을 한다면 이 세상에 대하여서는 좀 초연해야 하지 않나요? 그렇죠? 그게 정상이잖아요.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미 소유하고 살아가고 있다. 구원을 받았다. 그렇다라고 하면 막 살아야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이 세상과는 좀 초연해서 손해보는 것쯤이야 괜찮다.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 게 오히려 더 그 고백에 합당한 삶이 아니냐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세계가 자기 안에 이루어졌다, 이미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면서 오히려 세상 사람들보다 더 세상의 것에 집착하면서 살아간다? 이거야말로 너무 위선적인 거 아닙니까? 너무 이율배반적인 거 아니에요? 고백과 삶이 다르다면 거기는 분명 무언가 하나는 거짓입니다. 그 고백이 거짓이든가 아니면 그 삶이 거짓이든가. 만일 우리의 고백이 거짓이라면 지금껏 우리는 하나님을 속여온 것이고, 우리의 삶이 거짓이라고 한다면 지금까지의 우리의 삶은 모두 위선으로 가득한 삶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그 삶을 보고 계시다면 아마 토해 버리고 싶으실 거예요. 우리가 긴장을 하고 있다가 그 긴장이 한순간에 확 이렇게 풀어지면 그때가 질병이 찾아오기 쉬운 때예요. 저도 그 독일에 이렇게 다녀오고 나서 긴장이 풀리면서 이제 거의 한 열흘 정도 이 감기로 고생한 것 같은데, 긴장이 풀어지니까 이렇게 몸이 으슬으슬 춥고 기운이 빠지고 그 온몸이 아프다, 그런 이제 때가 찾아오더라 하는 얘기죠. 그 긴장도 관리가 필요하다라는 얘기예요. 영적인 긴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영적인 긴장감을 갖고 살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 영적인 긴장을 늦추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일상에서 감당해야 할 문제들을 이 하나님의 뜻에 비추어 본다라는 얘기예요. 남들이 이제 막 부동산으로 돈을 번다라고 하는데 마음이 안 쏠릴 수 있나요? 남들이 이렇게 막 잘 살고 풍요롭고 사는 것에 대하여서 그런 욕구들을 이제 말하고 또 어디에 가면 또 무엇을 하면 그런 것들을 이룰 수 있다라고 막 이렇게 떠들고 있는데 우리라고 해서 그런 욕구가 없겠습니까?
근데 이런 일이 살아가면서 한두 가지가 아닐 거라는 거죠. 그런데 그럴 때마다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보여야 할 모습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그 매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범사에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할 때 하나님은 내가 오늘 어떻게 행하기를 바라시는가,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뜻에 비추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말해주고 있는 것에 비추어서 우리의 삶을 이렇게 만들어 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13절 말씀에 여기 그 시험이라고 하는 단어가 반복적으로 나오는 것을 보면 아마도 이 고린도 교회에도 이런 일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믿음은 가졌지만 신앙과 삶을 자꾸 불일치하게 만드는 유혹과 욕망들이 이 마음 안에서 갈등을 일으킨 거죠. 영적 긴장을 늦추면 이런 시험에 우리가 지게 되어지고, 그리고 우리의 이 신앙적인 고백을 모른 척하게 되거나 또한 잊어버리거나 혹은 자기 욕망을 실현하기 위해서 그쯤은 아무렇지도 않게 치부해버리고 불법도 서슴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되고 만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13절에 다시 보면 이렇게 이어지죠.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감당 못할 시험을 허락지 않으십니다. 그렇습니다. 이기지 못할 시험은 없어요. 심지어 하나님은 그것을 극복하고 벗어날 수 있는 길을 마련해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뭐예요? 어떤 그런 일들, 우리의 욕망을 부추기는 그런 일들이 있을 때마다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있는가, 영적인 긴장감을 유지하고 있는가, 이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있을 때에는 우리가 하나님께 물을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께 이 시험을 이겨낼 수 있는 지혜를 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선줄로 알았다가 넘어지는 자가 되어지고 처음 된 줄 알았더니 나중 되어지는 그런 변화를 보게 될 거라는 겁니다. 우리가 늘 긴장한 채로 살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긴장이 풀린 채로 살아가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지나치게 율법주의적으로 자기를 얽매고 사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또 그렇다고 해서 지나치게 스스로에게 관대하여서 이 세상에서 이기적으로 자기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도 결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이 바울의 말씀들을 통하여서 균형 있는 영적 긴장을 적절하게 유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승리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는 이 땅을 살아갑니다. 육을 입고 살아갑니다. 육체적인 욕망이 있고 또 세상에서의 간절한 열망들이 있습니다. 또한 그러면서도 한 사람의 신앙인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고 소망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의 세계를 살아가면서 적절한 균형을 가져야 하는 그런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기뻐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 기쁨이 우리의 이기심에서 나오는 기쁨이 되지 않게 하시고, 그렇다고 지나치게 타인만을 위한 그런 삶 속에서 억지로 율법주의적으로 그렇게 짜내서 하는 삶이 되어져서 내 마음 저 깊은 곳은 지치고 탈진되어지고 힘들어하면서 억지스럽게 겉으로만 웃고 있는 그런 삶으로 만족하는 저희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정으로 참된 기쁨의 자리, 그래서 정말 한편으로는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그런 영적인 긴장을 가지고 있으면서 또 한편으로는 우리 하나님이 주신 참된 그 자유함을 늘 누리는 그런 이로써 이 땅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러기에 주님과 동행함이 무엇보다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늘 생각하며 아침에 눈을 떠서 저녁에 잠자리에 들 때까지 주와 함께 동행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사에 범사에 주를 하나님을 인정하라 하셨으니 우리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그 하나님께 묻고 또 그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또 하나님께 찬양 속에서 평안을 누리고 하나님께 또 구함으로써 지혜를 얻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며 그 뜻을 실현하여서 정말 억지스러운 기쁨도 아니요, 욕망대로 추구하여서 얻는 그런 기쁨도 아니고 우리 속에서 절로 솟아나는 그 기쁨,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으로 행복한 저희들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의 은혜로 충만한 또 한 주간을 믿고 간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